에, 청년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정말 전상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녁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에, 제가 요즘 <laughs> 우리 전우들한테 면목이 없습니다. 제가 이 이상하게 마을의 일들이 자꾸 이렇게 해결 하나하나 해나가는 과정에서 제가 안 나서면 안 되는 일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제가 좀 정리를 마을의 그 선관위장으로서 이제 좀 정리를 하고 하다, 하다 보니까 또 노인회장을 제가 한 육 년 했었는데 사 년 이제 임기가 끝나고 새로 회장이 할 사람 없어서 또 내가 아, 마켓에서 할 수, 할 수, 어차피 노예 제가 뒷바라지 다 해주는데, 예, 어차피 제가 안 하면 또 누가 해도 내가 뒷바라지 또 다 해줘야 되니까 결국 내가 하나 뭐 다른 사람 마찬가지로 할 수 없이 제가 또 했는데, 또 뭐 그 우리 그 이동 분회 또 총무도 이제 제가 그 올해 한 팔, 구 년 맡고 있고, 이런 마을 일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 그 유튜브를 그래도 유튜브를 제일로 일 순위로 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우리 정 월남 참전 이게 제일 순위죠. 그런데 예, 요즘 갑자기 그런 일들이 많이 터져가지고 그걸 정리를 아주 싹 깨끗하게 했습니다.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이제 마무리만 이제 하면은 이번 주 다음 주 마무리 십일월 안에는 전부 마무리 싹 끝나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제가 십이월 달부터 그, 그 파월장법 보상법 제정 촉구 이거를 그 매주 토요일 오후 두 시에서 다시 한 전쟁 기념관이나 광화문이나 또 그 보훈, 보훈 앞에 그래서 진행을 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 예, 이 추운 겨울이고 전우들한테 사실 제가 하자 하기도 좀 마음 그래요. 그리고 또 그걸 하려면 준비도 많이 해야 되고 돈도 또 많이 들어가고, 에, 추운 겨울에 전우들도 안 나와서 고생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게 사실은 그 막상 시작하려니까 좀 준비는 좀 계속 하고 있어요. 생각도 하고 있고 계획도 하고 있는데, 일단 그 십이월 달부터 하면은 그 열아홉 번을 해야 그 선거더라고요. 열아홉 번, 열여덟 번, 열아홉 번을 해야 되는데, 십이월 초부터 해도 십이월 삼일, 일일, 삼일, 이일부터인가 뭐 해도 열아홉 번을 해야 되는데, 에, 좀 준비를 완벽히 해야 돼. 뭐, 그 하려면은 그 스피커도 앰프도 말이죠. 좀 소리가 빵빵 터지는 거 해야, 준비해야 되고, 그거 뭐 준비하려 돈이 많이 들어가라고. 그런 거 뭐 또 사전에 그리고 집회 그 안전요원도 뭐 한 오백 명 확보해야 되고, 또 신고할 사람도 나하고 복수로 두 명 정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 그래서 매주 이제 신고를 계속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 그, 그, 그런 문제, 그런 좀 준비를 우선 좀 해봤기 때문에 뭐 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에, 문제는 전후 여러분들이 과연 매주 얼마나 나올 것인가 하는 게 좀 걱정도 되고, 날씨도 춥고 또 나왔다 감기 몸살도 걸리고 걱정도 그, 그, 건강도 걱정되고 사실 고민이 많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예, 뭐 무슨 법 무슨 법 뭐 다 해도 결국은 파월장병 보상법 이것을 안 만들면은 방법이 없어요. 파월장병 보상법을 만들어야 유족 승계도 되고 어, 병급, 병급 해제도 되고 어, 또 뭐 국제 수준도 뭐 할 수 있고 어, 보상도 받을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어떤 모든 게 말이죠. 우리가 길거리 가서 떠들고 막 소리 지르고 뭐 몽디 뭐 고함 지르고 되는 게 아니에요. 모든 게 법, 법적으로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이기 때문에 법이 없으면 소용이 없어. 대통령이 해주고 싶어도 근거가 있어야 돼. 근거를 만들어주는 거는 국회인데, 국회 민주당이 지금 그 백칠십 석 가까이 뭐 차지하고 있으니 그 사람도 우리 절대 안 해줍니다. 그 해주는 척만지. 혹시나 이제 표가 몇, 몇 표라도 도망갈까봐 뭐 좀 몇 표라도 얻을 수 있을까 해가지고 그 하는 척하고 뭐 선거 때 되면 말이지 뭐 법을 만든다 막 해가지고 와가지고 막 난리 서른 뭐 이런 뭐 금방 뭐 다음 달 해줄 것처럼 설치다가 선거 딱 나면 언제 그러냐고 딱 보면 내 모른다 하고 좀 돌아서서 한마디도 안 하잖아요. 어? 그런데 이용당하는 바보 나이가 팔십이 다 됐는데도 그런데 자꾸 속아. 어? 이를 속지 않아야 되는데 계속 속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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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육십 년이 다 되는 거예요. 응? 쏘가 육십 년. 그러니까 등신 육십 년. 응? 등신 쪼도 바보 육십 년 살아온 거예요. 지금도 이야기가 지금도 못 알아들어. 아직도 말이죠. 전우들 말이죠. 뭐, 뭐 댓글 달고 하는 거 보면 말이죠. 정신 나간 사람들 많아요. 지정신들이 아니야. 응? 이런 사람들 때문에 백 명이 말이죠. 그, 저, 찬성을 해도 한두 명이 말이죠. 반대하면은, 아, 반대하잖아. 이렇게 하고서 안 해준단 말이야. <coughs> 아유, 김이 계속 나오는데, 우리, 뭐, 미국의 그, 김한웅 전우가 기침약을 이번에도 많이 보내왔는데, 이 옷도 김한웅 전우가 이렇게 보내준 옷이에요. 그리고 파란 내 그, 저, 우, 저, 뭐 방한 우이 바람 바람막에 그것도 우리 김한웅 전우하고 우리 김한웅 전우한테 내 정말 에, 감사하고 감사 또 감사한데 이 뭐 이빨이 많이 아프신가 봐. 이가 아파가지고서 치료가 한국 치과들이 좋은데 미국 치과가 아마 한국 치과보다 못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좀 이번에도 그 관계도 많이 보이는데 그래도 김이 <clears throat> 하고 나서 우리 김한웅 전우한테 정말 죄송하고 미안한데 음 그 우리 동네 그 구십 우리 경로당 노인의 그 구십한 여섯 살 되신 할머니 한 분 계신데 어떻게 나를 좋아하는지, 내가 우리 어머니 같으신 분인데 이렇게 뭐, 뭐 그래서 가끔 그 이제 보성 갈비 가면 갈비도 이렇게 에, 사다 드리고 갈비탕 이렇게 뭐 하루 세트로 된 것도 사다 드리고 하는데 우리 김한흥 전우한테는 미국에다가 내가 뭐 하나 보내보니까 탁송비가 말이죠 십만 원 나와. 탁송비가. <laughs> 그래서 아, 야, 물건 물건도 십만 원밖에 안 되는데 탁송비가 십만 원 나오더라고. 그래서 못 보내드리지도 못하고 말이지. 좀, 좀 죄송하기 짝이 없는데 우리 김한웅 전우 부디 건강하시고 언제 한번 연락 주시면 한국 오시면은 꼭 연락 주세요. 한국 오셔 오신 것 같은데 연락도 안 주시고 하니까 내가 좀 섭섭한데 땀 아들 이야기 돌아가는데 우리 이 저 매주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돼요? 우리 법을 파월 장병 보상법 이거 안 만들면은 죽어도 안 된다는 거. 뭐 우리가 파월 장병 보상법만 없어요. 육이오하고 이제 월참하고 합, 월남하고 합쳐가지고 무슨 참전유공자법 해가지고 그 참전유공자법, 참전 수당법, 수당도 거지법, 어? 거지수당, 거지수당, 어, 그, 저, 최저 생계비보다 더 작은 최저 생계비도 십에서 사십오만 원인데 삼십구만 원. 그것도 최고로 올려가지고 삼십구만 원. 몇 년 올려가지고 막 삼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칠만 원, 팔, 팔만 원 하다가 삼십구만 원까지 최고로 올린 게 악을 악을 쓰고 전우들이 뭐 그냥 집회하고 난리를 치면 한 이만 원 올리고 안 하면 그냥 가만히 안 올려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온 게 삼십만 원이야. 응? 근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할 일이 아니라고. 우리가 지금 한꺼번에 보상을 받으면 말이죠. 그 뭐 민주유공자들 받듯이 한 십억, 오억 뭐 이렇게 착착 받잖아요. 뭐 무슨 뭐 무슨 팔, 뭐 무슨 삼 해가지고 민주유공자들은 말이죠. 그냥 그것 때문에 돈 받는데 우리는 악을 악을 쓰고 사정사정해도 안 해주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 법을 안 만들어. 민주유공자들은 말이죠. 민주, 민주당이 백육십 석이 넘기, 백육십구, 백십 석이기 때문에 법 만드는 걸 만들라고 하면은 말이죠. 일주일이면 만들어. <laughs> 어? 뭐 하루 만에도 막 만들더라고. 하루 만에는 좀 뻔하고, 급하면 막 일주일 열흘 한다, 한두 안에 그냥 금방 만들어. 만들어. 국회 통과해버려요. 눈 깜빡할 금방 해버려요.
뭐 조사도 없고. 근데 우리 그 더불어민주당은 말이죠. 아마 내년에 이백 석이라도 안 해줄지 몰라요. 이게 더불어민주당의 아주 그 고질적인 애국정신, 덜 떼먹은 애국, 애국정신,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피해를 본 사람이, 가장 피해본 사람이 우리 파월 장병들이야. 가장, 가장 공적, 공을 많이 세우고 가장 피해를 본 사람들이 우리 전우들이야. 이거를 어떻게 원수를 갚아야 되나? 원수 갚을 길이 없어. 그렇다고 참 어이, 어이도 없고 분통 터지는데 어떻게든지 법을 만들어야 돼. 그러면 법 만들려면 민주당 죽어도 안 만들어주니까 일단 에, 더불어민주당에서 뭐 기대한다는 거는 뭐 떼고 국민의힘당에다가 이제 어떻게든지 밀어야 되는데 국민의힘당이 뭐 백오십 석이 넘어가지고 과반 넘어가지고 넘었다. 그런데 그때 가서 이제 안 해주면 그때는 민주, 국민의힘당에 정말 그 화염병 들고 쳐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거는 뭐 화염병도 쳐들어가고 세게 하면 해주는데 민주당은 우리가 뭐 화염병 아니라 대포를 쏘고 말고 원자탄을 쏴도 안 해줘요. 그건 기대하지 마세요. 절대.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혈, 혈연 학연 지금 모든 게 다른데 어떻게 해주냐고. 사상이 다르고 출신 성분이 다른데 출신 성분 자체가 달라. 공산당하고 그래서 뭐 저 자유당하고 이렇게 정, 이런 정, 그렇게 알지 몰라도 아주 사회주의하고 미, 저기 민주주의하고 요즘 민, 요즘 뭐 민주당 민, 사회주의가 민주주의라고 그러고 저기 진짜 민주주의는 말이야 자유민주주의라고 그러고 이게 지금 뭐 완전히 헛갈리는 말 이런 작전을 해놔가지고 민주주의란 말이 아주 오염이 돼버렸어. 지금 뭐 민주당이 뭐 사실은 사회당이라 하거나 말이야 이렇게 민주당이란 말씀 안 되는 거예요. 민주당은 자유민주당 이 말 써야 되는 거예요. 이런 정도로 지금 우리나라가 오염이 돼 있어. 엄청나게 오염되고 엄청난 혼란과 이 정신적인 착란에서 말이죠. 우리 전우들도 같이 이제 정신 착란을 일으키고 있다고. 정신 착란을 일으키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은 방법은 파월장병 보상법, 파월장병 보상법 만들어야 돼요. 파월장병 보상법을 만들기 위해서는 에, 우리 전우들이 똘똘 뭉쳐서 정말 이번 정권 교체가 아니고 정당 교체, 정당 교체를 하고 그 다음에 가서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우리가 이제 집회를 하려다 보니까 내가 에, 전후, 보훈 전후 신문도 이제 사단법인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보훈 전후 신문하고 우리가 이 저, 이 뭐야 총선에서 일단 이겨야 뭐 하는데 그 총선에 이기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그 목표 설정도 말이죠. 잘해야 돼. 총선에 이기는 게 목표냐, 정, 저기, 저, 일단 이 법을, 파월 장병 보상법을 통과시키는 게 목표냐. 근데 지금 당장은 말이죠. 파월 장병 보상법 통과는 죽어도 안 되는 목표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 목표는 에, 사월, 사월 총선에서 국민의힘당이 에, 과반수 이상이 됐다는 가정하에 파월 장병 보상법을 제정을 촉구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지금, 이거는 지금 시기상조 구호예요. 그럼 지금 당장 현실적이고 당, 당장에 우리가 그 삼각지를 가든 뭐, 용, 뭐 전후방, 저, 전후 무슨 어디야 그 전쟁기념관을 가든 광화문을 가든 어떤 구호를 붙일 것이다. 구호가 첫째 중요해요. 이 구호를 잘 구상을 해야 돼요. 전후 여러분들이 어떤 구호를 붙여야 되겠는가 하는 걸 우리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고 의견도 많이 달아주시고 어, 뭐 용산이 좋겠는가, 광화문이 좋겠는가, 또는 뭐 어? 전쟁기념관이 좋겠는가, 뭐 어디가 좋겠는가, 대통령실이 좋겠는가 같은 그걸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냥 무대뽀로 아무 민주당 당사 앞에 가서 집회하는 사람, 뭐 정신 나간 사람들이야. 집, 난 집회는 아주 잘했다고 생각해. 그건 정말 그 행동으로 보이는, 지금 우리가 행동으로 보여야 되기 때문에 행동으로 보이는 거 잘했는데, 그 목표 설정이 아주 그, 아주 어리석게 했어. 어리석게. 현명하게 해야 돼. 현명하게 해야 되고 집중적으로 해야 돼. 집중적으로 해야 되고 강력하게 해야 돼. 근데 이게 하려면 제대로 해야 되는데, 이건 뭐 어느 데 가가지고 말이야, 나무다리 긋고 앉아있으니 말이야. 이게 하나마나 도리어 <laughs> 걔들 무슨 거지? 제일 뭐 도라이들 아니야 저거? 왜 우리한테 가서 그래? 그, 어? 국민의힘당 앞에 가야지 말이야. 비웃음이나 당하기 딱 좋은 그런, 그런 저기 집회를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지금 한번 자, 내가 차를 에, 이렇게 그 wrapping이라고 그래. wrapping을 한번 해봤는데, wrapping을 한거 한번.
갑자기 방송이 잘 중단돼 가지고 어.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좀 이해해 주시고, 이번 달에 그 회비를 한 달에는 오십이 분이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한 백만 원, 백만 원까지 들어오셨는데, 금년 이번 달에도 보니까 우리 그 고영진 씨하고 오재상 씨, 고강인 씨, 변석규 씨, 한이수 씨, 최원일 씨, 장금자 씨, 성종선 씨, 강창규 씨, 이인호 씨, 배영걸 씨, 송, 송상만 씨, 송상만? 송성만 씨, 송성만 씨, 임대식 씨, 배은심 씨, 김덕근 씨, 이영호 씨, 유재용 씨, 백승호 씨, 이성경 씨, 장대중 씨, 이상철 씨, 오경석 정공이님, 전판성님, 구하라님, 이능건님, 이명호님, 김건님, 한석기님, 주민숙님, 주민식님, 김희자님. 예, 이번 달에도 이렇게 후원해 주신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제가 방송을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방송을 책임있게 해야 되는데 요즘 좀 무책임하게 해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예, 죄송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제가 에, 여러분들 부탁하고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구독, 좋아요 이것도 조, 조, 중요하지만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그러니까 어, 집회를 했으면 좋겠다, 안 했으면 좋겠다. 또 제가 설문조사를 하는 거 보면은 설문조사에서 음, 여기에 참여도 좀 해주시고, 어, 또 장소를 어디서 했으면 좋겠다, 어, 뭐 어떤 방법으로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들을 좀 많이 전해 올려주셔야 제가 참고를 하고 하는데, 아무런 뭐 반응이 없으면은 무슨 뭐 제가 좀 그, 판단을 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전 여러분들의 판단도 좀 해주시고, 우리 전우방 저기 저 이 전우 보훈신문 이거를 활성화 하려면 전우 여러분들도 거기에 전부 가입을 좀 해주셔야 활성화되는데, 또 가입도 해주셔야 되고, 그런 가입을 많이 해주시면 지금 전우 보훈신문의 가입이, 아, 보훈, 보훈 전우신문의 가입이 어떤 뭐 그게 지금 우리 구독자가 만 칠천 명인데 한 만 명만 가입이 되면은 만 명만 가입이 되면은 에, 저기 그 뭐라 그 에, 법인 신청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단법인.
그래서 사단법인의 그 보문정신문 사단법인 지금 설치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그 가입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십이월 달부터 활성화될 것 같은데, 늦어도 내년 일월부터 활성화되니까 그 저 선거, 선거 전에 최대한 좀 여러분 참여를 하시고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